택배로도요? 택배로 시켜 먹는다고요? 네, juicy cool, drink it. 네, 다음 거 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스페셜 5959 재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강남 떡볶이를 먹어볼 텐데요. 도산대로에서 오픈카 열면 떡볶이 외치자마자 확 날라오는 그 배달 떡볶이들을 제가 오늘 한번 리뷰해 볼게요. 떡볶이 먹는데 흰색 셔츠, 흰색 재킷, 화이트 재킷을 준비하셨어요.
피면 이제 그거는 스브스 뉴스에서 하는 걸로.
아, 괜찮아요. 아, 괜찮아요. 제 돈 아니니까요. <laughs> 마음껏 흘려봅시다. <laughs> 달려, 맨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아! 이러면서 보고 있나요? 막 이러면서.
루비 떡볶이라고.
루비요? 루비? 그 천사소년 네티에 나왔던 고슴도치 루비? <laughs> 아시는구나. <laughs> 긴 머리 높이 묶고 요술봉 휘두르며 외진 오초판 안보 동그라미 풍선.
이게 이제 새우깡 떡볶이라고 위에 정체 모를 게 이제 새우튀김이거든요.
아, 이거 진짜 튀기신 거구나. 저 이거 되게 좋아해요. 요 조그만한 새우들 먹어볼게요. 냄새 좋다. 아, 딱 맥주가 팍 착 해가지고 먹으면 딱일 것 같은데? 쌀떡인가 봐요. 저는 개인적으로 쌀떡파거든요. 새우깡 식감이 진짜 좋아요. 배달 안 되는 이유가 있네.
원래는 그래서 좀 더 바삭바삭한데 지금 좀 기다리면서 눅눅해졌어요.
아니야, 튀김은 오래될수록 진가를 발휘하는 법이에요. 튀김이 오래돼서 맛있어야 진짜 잘하는 집이거든요. 근데 아직 바삭하거든요? 이거 한 30분, 1시간 된 건가요? 근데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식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눅눅해. <laughs> 뭐야. <laughs> 괜찮은데요? 근데 이게 제가 딱 좋아하는 그 맥주 안주의 맛이라서. <laughs> 안주로 딱입니다, 이게 지금.
이게 이제 이렇게 소시지 김밥이랑 같이 많이 먹거든요.
네, 맛있을 것 같아요. 딱 봐도.
페어링이 좀 어울리는지 한번.
네. 너무 더럽게 씹었나? 소세지가 아주 기가 막히게 박혀있네요. 프랑크 소시지 요건가 봐요. 닭가슴살 요새 이런 거 유명하던데 한번 푹 찍어가지고 기깔나게 그냥 <laughs> 아, 이거 먹어봤는데? 진짜 맛있어요, 이거. 어디 있는 거예요?
압구정 로데오에 있어요.
로데오에 있어요? 이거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맛인데요? 애들이? <laughs> 편식하는 애들 있잖아요. 애들. 하면은 먹는 순간 입에서 팡 하고 폭죽 터지는 그런 맛? 이 소시지 찝는 그 식감 터지는 게 딱 그런 맛이에요. 맛있다. <laughs> 안 떨어뜨렸어요? <laughs> 미션 성공하겠는데요? 좀 더 질질 흘리는 걸로 주셨어야죠. <laughs> 추억의 맛이 다 섞여 있어요. 약간 마요네즈랑 오이가 있어서 그런지 사라다라 그러죠. <laughs> 사라다 묻혔던 그거, 그 맛이 확 나요. 어렸을 때 그 맛이. 추억의 맛입니다. 편식하는 아이들 눈알이 뒤집히질 맛. <laughs> 정말 일부러 희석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원래 그렇게 나와요.
이건 뭔가요? 좀 처음 보는 비주얼인데.
탱크 떡볶이라고.
탱크. 아니, 국물이 이 정도면 <laughs> 거의 그 밥이랑 같이 먹는 국 수준인데. 근데 오뎅이 참 많은 스타일이네요. 아, 달달합니다. 네, 향은 달달한데. 안 흘리니까 재미없죠? 흘려볼까요? <laughs> 와장창 한번 흘리면은? 이거 제가 하는 맛이에요. <laughs> 이게 보통 올리고당이나 설탕을 많이 넣으면 이런 맛이 나거든요. 진짜 가정에서 해먹는 딱 그런 맛이 납니다.
떡볶이 잘 만드세요?
아니요, 그냥 뭐 가끔 뭐 먹을 거 없을 때 집에 있는 거 갖고 만들 때 한 1년에 한두 번? <laughs> 다들 그 정도는 만들어보지 않나요? 떡도 한번, 여기 밀떡이니까. 여길 줄 서서 먹는다고요? 아니, 여기가 튀김 맛집인가 봐요. 튀김이 오로리 알알이 살아있어요, 이게. 식감이. 먹어볼게요. 잔뜩 묻혀가지고. 하? <laughs> 응. 아.
제가 부정조합이어가지고. 오징어 튀김. <laughs> 아, 이게 그러니까 특별할 건 없지만 익숙한 우리의 친숙한 그런 맛이 납니다. 예. Not special, but good. <laughs> 아, 근데 오징어 튀김 맛있네요. 근데 확실히 아까 그 새우깡은 오래 적셔 있었는데도 약간 그 식감이 살아있었는데 요거는 약간 그게 적시자마자 약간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 근데 이런 촉촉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맵기는 어때요?
맵지 않아요. 달아요. 그래서 저는 매운 걸 못 먹지만 매운 떡볶이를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Not my style, but it's good. Not special, but good. <laughs> 여기도 밀떡이네요. 깻잎이 전 깻잎 좋아하거든요.
깻잎 떡볶이.
아, 저는 또 깻잎 없으면 깻잎 있으면 환장을 하죠. 전 깻잎, 고수, 미나리, 쑥갓 이런 거 환장을 합니다. 향 있는 거. 아, <laughs> 감자탕이에요 지금 여기. My style, <laughs> but not special. <laughs> 아, 감자탕의 그 깻잎 향이 느껴지네요. 신전이랑 탱크 떡볶이 약간 섞은 맛이에요. 약간 매운 거랑 단맛이 적절하게 섞여 있는? 하지만 깻잎이 모든 걸 살렸습니다. 아, 깻잎을 싱싱한 걸 쓰시네. 기르시나 봐. 재배하세요? 만두가 <laughs> 눈꽃처럼 사르르 녹고 있어요. 그래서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
밥 먹을래? 나랑 뽀뽀할래?
땅거미 진 어둠 속을 만두와 걷고 있네요.
밥 먹을래? 나랑 살래?
먹을 게 없는데요? <laughs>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이렇게 해도 돼요?
아, 괜찮아요.
저 고소당하는 거 아니죠? 지금 우리의 첫 만두를 바라보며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1위부터 5위 막 이런 거 하나요?
아, 아니요. 저희 또 순위는 매기지 않아요.
전 루비 떡볶이요. <laughs> 저는 그 소세지가 일품입니다. 역시 배달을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나 봐요.
굉장히 다 각자의 개성을 담은 아주 훌륭한 맛이었다. 하지만 나는 루비 떡볶이. <laughs> 오늘 이런 프랜차이즈 떡볶이 중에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맛있는 떡볶이 하나씩 찾으셔서 주문에다가 맛있는 맥주랑 함께 꼬락딱 하면은 내일은 또 힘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휴고 보스 재킷 아무것도 안 묻혔어요. 닥터 스트레인지. <laughs> 시간을 되돌려. <laughs> 역시 패션 매거진은 엘르. <laughs> Elle is the best fashion magazine.